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발걸음을 또 인도해 주셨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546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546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자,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신명기 1장 34절에서 44절까지 보겠습니다. 신명기 1장 34절에서 44절까지.
예, 그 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고 어떻게 이어지는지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1장 34절에서 44절. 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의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오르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아멘. 자, 오늘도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과 기도 속에 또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서로 한번 인사하시죠. 예, 은혜 받으세요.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은혜 받으세요. 은혜 받으세요. 예, 예, 은혜 받으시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는 은혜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도 열심히 하지만 그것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격과 우리가 한 것보다 더 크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세계가 있는 겁니다. 오늘 그 세계를 풍성하게 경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은 모세가 이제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에서 있었던 아주 그 슬픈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면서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교훈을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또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아주 불행하고 중요한 몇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제일 아마 불행한 사건은 뭐냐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잘 살다가 타락해가지고 이제 이 세상에 죄와 고통과 사망이 들어온 그 타락 사건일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잘 따르며 살았으면은 아마 이 세상의 죄와 고통, 슬픔 이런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 우리는 그 고통 많고 죄 많은 세상에 살게 됐습니다. 타락 사건이 제일 불행한 사건이죠. 아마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제일 불행한 사건이 무엇이냐, 특히 초기 역사에 있어서 제일 불행한 사건이 무엇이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읽은 것의 배경이 되는 민수기 13장 14장에 나오는 이 정탐꾼 사건입니다. 정탐꾼 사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정탐을 했는데 부정적인 생각에 휩싸여가지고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이 출애굽 1세대는 다 38년을 더 광야에서 이제 그 방황하고 나서 나중에는 다 죽고 2세대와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가게 된 아주 불행한 사건이 이 정탐꾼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또 불행한 사건을 들자면 이스라엘이 나중에 불순종을 계속 거듭하다가 나라가 망한 사건이겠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좀 안타까운 사건이라면 이 메시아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이 정탐꾼 사건은 이 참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아주 오점이고 이 불행한 사건인데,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너희가 그거를 잘 기억하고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내용이 이 오늘의 내용이 되는 거죠. 민수기 그 정탐꾼 사건을 우리가 잘 알지만 잠깐 설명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와가지고 이제 광야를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는 이 가나안 땅, 목표지인 가나안 땅까지 그렇게 얼마 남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일단 진을 치고 이제 정탐꾼을 뽑아가지고 그 땅의 형세가 어떤지, 사람들의 형편은 어떤지, 우리가 공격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을 알아보자. 그래서 각 지파에서 한 명씩의 정탐꾼을 뽑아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40일 동안 탐지하게 합니다. 40일 동안 열심히 그곳을 탐지하고 나서 정탐꾼이 돌아와서 하는 보고가 달랐죠. 10명의 정탐꾼은 부정적으로 보고했습니다. 그 땅은 좋기는 좋은데 그 땅 거민을 삼키는 땅이다. 그리고 그 성들은 아주 강하고 사람들도 아주 장대해서 야, 우리는 도저히 그곳을 이겨서 정복할 수 없다. 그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마치 메뚜기 같다 이랬습니다. 이 메뚜기 의식이라고 하죠. 메뚜기 의식. 그 의식에 사로잡혀서 우리는 절대 못 들어간다. 거기 이길 수가 없다. 이러는 10명의 보고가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2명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이 2명의 정탐꾼은 긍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야, 우리가 가보니까 그 땅은 그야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강한 것은 맞지만 이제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가 빨리 올라가서 그 땅을 정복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메뚜기다. 그런 사람들의 보고가 있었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는 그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 엇갈리는 보고 속에 백성들은 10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만을 믿고, 야, 이제 우리가 여기서 다 죽게 됐구나 그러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급기야는 모세를 대적해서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이제 모세를 제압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아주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죠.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에 대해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죽겠다, 이제 여기서 다 죽게 됐구나. 그래? 너희 말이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38년을 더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출애굽 당시에 성인들은 다 죽고 성인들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고, 그 당시 아이들이었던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서 성인이 돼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아주 불행한 사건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실의 난관의 앞에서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시 애굽의 그 종된 상태로 돌아가려고 했기 때문에 겪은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이제 가나안과 일전을 벌여야 되는 상황에서 모세는 지금 그 사건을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35절에 보면 이 악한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조치하신 것에 대해서 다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서운 결과입니다. 불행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36절에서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여러분, 그것은 좀 표시를 해놓으세요. 우리가 기로에 서서 앞에 불확실한 그 세상 이 경우를 눈에 두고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똑같은 가나안 땅을 보고도 똑같이 40일 동안을 탐지하고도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보고했습니다. 10명이 그랬죠. 어떤 사람들은 그런데 주님 안에서 긍정적으로 본 것입니다. 똑같은 팩트를 보고 어떤 사람은 믿음의 눈으로 보면서 가능성을 발견하고 어떤 사람은 불신앙의 눈으로 보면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 백성들은 부정적인 쪽에만 귀를 기울여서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한 것입니다. 그 결과 부정적인 면만 보고 불평하고 원망한 사람들은 결국 38년을 광야에서 더 방황하고 자기들이 말한 대로 우리가 다 죽게 됐구나 그렇게 말한 대로 광야에서 죽고 약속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한 아주 안타깝고 슬픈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2022년이라는 미지의 세계가 놓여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과 같은 거죠. 그곳이 어떨지, 2022년에는 우리 앞에 무슨 일이 펼쳐질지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그 2022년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봐야 될까요? 우리의 실력, 우리의 현재의 형편, 그런 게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기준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 생활이고 신앙생활이고 믿는 사람들의 다른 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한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바라보고 순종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차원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하고 차원이 다르신 분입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한계 속에서 지금까지 지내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약속을 주시면 우리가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결국 이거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내 생각이냐 하나님 생각이냐, 내 방식이냐 하나님 방식이냐. 사람은 익숙한 것을 좋아합니다. 안전한 거, 보장된 것을 좋아합니다. 그게 틀린 게 아니죠. 그런데 그러면서 자꾸 이 우리의 그 현실을 바라보는 것을 지금까지 우리 경험 속에 제한시키는데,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의 큰 차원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우리가 순종으로 나아가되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붙잡고 그것이 하나의 표대가 돼야 되는데, 나의 확신, 나의 어떤 생각, 계획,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철저하게 기준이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시니까 백성들은 41절 상반절에 보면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라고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잘못을 인정하기는 했지만 그 다음에 실수를 또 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허락도 구하지 않고 경솔하게 싸우러 갑니다. 42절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싸우러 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광야길로 이렇게 돌아갈 것을 원했는데, 아, 하나님 우리가 불신앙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저희가 그냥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담대하게 나아가겠습니다. 그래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지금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그렇게 나아간 거죠. 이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게 그쪽으로 가지 말라는 거였는데 백성들은 그 뜻을 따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43절 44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하나님의 오케이 사인이 떨어지기 전에 그냥 급한 마음에 자기들 잘못한 거 만회하려고 요즘으로 말하면 오버하다가 더 지금 낭패를 당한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순종하고 우리가 행하되 주님의 말씀이 철저한 근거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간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거 내 뜻 아니다, 그거 네 열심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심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열심보다 더 좋은 것이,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에 기반한 것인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기반하지 않고 열심을 내면 바리새인처럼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도 몰라보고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습니다. 바울도 참 열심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박해하고 신자들을 잡아 가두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게 되죠. 그래서 이 바울이 로마서 10장에서 유대인들이 잘못이 무엇이냐 정확하게 적시합니다. 2절에 보면 10장 2절에 보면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게 참 이스라엘의 아이러니입니다. 열심히 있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떤 민족보다 더 열심히 있었다. 그런데 그 열심이 방향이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힘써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다. 이거 참, 이게요, 우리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내 생각인지 내 확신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생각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해석이 안 되고 이럴 것 같기도 하고 저럴 것 같기도 하고 이럴 때도 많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 목회자의 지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많이 알고 영적으로 민감하고 그리고 영적 권위의 지도와 거기에 순종함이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질서에 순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음성에 민감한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목사님들 세계에서 목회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이 누구인가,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거의 뭐 공통적으로 공감하는 말이 있습니다. 두 종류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다니기는 했는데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거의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도 거의 안 보고 기도도 거의 안 하고 그저 신앙생활이라고는 주일날 한번 예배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거의 다로 생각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영적인 공동체에 있지만 너무 영적이지 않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분이 지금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세상 사람인지 하나님의 자녀인지 헷갈릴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결정을 하다 보면 철저하게 인간적인 관점으로 분석하고 그래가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목회하는데 그분들 때문에 사실 힘든 게 있죠.
또 한 부류, 힘든 부류는 누구냐면은 기도도 많이 하고 말씀도 많이 보고 그리고 봉사도 많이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잘못하면 또 목회하는데 굉장히 힘이 들게 한다라는 거죠. 이건 좀 이상하죠. 다 그런 것이 아니지만 말씀을 많이 보고 또 기도하고 이러다 보면은요, 이 자기의가 이렇게 세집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생각, 자기 주장과 방식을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 영적인 원리나 그리고 영적인 질서보다 더 우선시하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목회자하고도 충돌이 일어나고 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자기 말씀에 대한 지식과 기도 생활 이런 거로 조금 가볍게 보고 이래가지고 자기만이 아주 신령한 것처럼 자기만이 아주 열심히 봉사하는 것처럼 이러한 잘못하면 함정에 빠져가지고 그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열심이 긍정적인 열매를 맺기보다 부정적인 영향을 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거의 없어요. 보면 다들 무난하시고 보면 질서에도 순종하시고 그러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내 주관과 내 생각에 빠져가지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자기만이 옳은 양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잘못하면 그것 때문에 이 많은 노력과 힘을 들이고도 부정적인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실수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두 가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선택의 기로에서 늘 긍정적이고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 긍정, 절대 믿음, 절대 감사의 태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가 틈을 틈타지 못하는 것입니다. 꼭 불평할 만한 상황이 생깁니다. 원망할 만한 상황이 생깁니다. 이야, 이건 나의 한계다라고 생각되는 상황이 분명히 생깁니다. 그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인간적인 계산과 생각에 사로잡혀서 불신앙의 늪에 빠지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는 자세로 나아가느냐, 이것이 우리 신앙 성장과 2022년에 성공하는 것의 갈림길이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되 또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말씀 없이 자기 뜻, 자기 생각을 앞세우면 오히려 열심이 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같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같이 열심은 있으되 방향이 잘못돼 가지고 오히려 자기와 공동체와 하나님의 영광에 그늘을 가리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바라보면서 믿음과 긍정, 순종을 다짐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순종하되 철저히 말씀에 근거해서 내 생각을 정하고 내 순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2022년 하나님께서 정말 예비한 풍성한 것을 우리가 받아 누릴 줄 압니다. 축복의 열매가 가득할 것입니다. 그러한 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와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시는 2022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